아, 이 사람들 도대체 몇 개를 치고 있는 거야 지금?
자, 메콩 골프장에 왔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라오스에 살고 있는 윤 박사입니다.
하하, 많이 사세요.
자, 우리 밴드님들 여덟 분 라운딩 하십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야, 한문도를 갖다가 너그 마음대로 그거 하면 안 돼.
봐주십시오.
어? 와서 인사 먼저 한번 하고. 예를 들어 이 사람들이 영 보니까 영 매너가 기본적으로 안 됐어.
뇌물 좀 안 섰나?
니, 니 혹시 내부 그런 건 아니지?
어? 아니지.
사장님 돌고래입니다. 저쪽 저 나무 가운데 큰 나무 보고 치세요.
이분들한테는 필요한 걸 제대로 가르쳐줘야 돼. 아니, 그건 뭐 그런 게 맞는 거요. 내 농담이 아니고.
이 벌써 그 쳐다 고울리고
아니 네가 그 드라이버가 만약에 깨지시면은 아니 드라이브 그 드라이브
공이 그 자리가
가보자. 저 앞에
야, 형근아, 화이팅! <laughs> Good shot!
못하겠나 마.
Good shot!
자, 운전 조심하시고 잘 치고 오세요, 사장님. 잘 치고 오세요. 네.
비행기 오면서 깨잖아.
ສະບາຍດີ.
이게 뭐야? 에스알이야.
ສະບາຍ ດີ.
R이야? 어, R이야? 응.
응.
근데 이게, 이거, 이거 R은 원래 여자용인데.
저 알이 여자형이잖아.
어, 아니, S가 그러니까 제일 스티프한 게 제일, 아니야, 저거 아니야.
그럼 제일 센 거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에스알이고, 그 다음에 R 아니야.
R. 응.
그 R은 그러니까 이게 슈팅하다니까. 그 이게 원래 여자용이라니까. 그 이리, 이게, 이리 많이, 아니, 이리 많이 슈팅하면, 여기는 보니까 치는 스윙 많이 안 하잖아.
자, 사장님 여기 돌고래입니다. 돌고래. 이렇게 삥 돌아 있습니다.
무기 많아져라 날아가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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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훈이께, 재훈이께, 재훈이께 저리 갔어.
아니, 그러니까 제대로 하나 간 게 용에도 쳤고 그다음 저거 쳤고 내 문기는 안 봤는데
어. 음.
이 지금 보니까 도구렉이네 이게.
돌고래입니다, 사장님.
어?
저기 저, 저 가운데 나무 있죠?
약간 이래.
아,
저기 나무.
어.
거기 보고 공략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쪽 사이로 가는구나. 아, 지금 그,
예, 저 빨간 캐디, 캐디 옷 입은 애 있죠? 저게 캐디. 예, 그쪽으로 때리셔야 돼요.
그런 그런 놈이 있다.
예.
자, 먼저 한번 쳐보시지.
뭘 아직 지금 쳤도 안 하는데.
아니, 맞네.
내는, 내는 죽었다며, 내 코너.
응?
내 코너 사진 죽었다며.
내가 우리 윤, 윤프로님한테 내가 한 수 배워가야 되는데 영 시간이 없네.
동영상 나왔습니다. 동영상 나오잖아, 이제.
아니, 무슨 사장님, 뭐, 샷 좋으시더구만 왜 그러셨 또. 예?
아니 솔직하게 라운딩을 같이 하면서 당신의 약점이 뭔지 이걸 봐줘야 이게 진짜 되는데 내가 지금 드라이버는 진짜 여 중에서 <laughs> 설거지를 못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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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거지, 설거지 잘 하셔야 돼, 설거지를, 골프는.
진짜 설거지가 문제야, 설거지가.
그러니까 요 요 요 두 사람 보면 설, 설거지는 내보다 월등히 나.
그래도 나는 오늘 핑계 댈 게 있어가지고,
아, 그러세요? 어.
아이고, 핑계거리 있으면 난 됐어.
그러니까 저
저기 지금 저, 저 티셔츠 하시잖아요.
제일 오른쪽 왼쪽에 있는 그 나무를 보고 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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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저 티셔츠 하시는 사장님. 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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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치시면 됩니다. 그래갖고 이제 돌고래입니다.
돌고래라는 게 뭘 보고 돌고래?
요렇게 돌아, 돌아 있습니다.
그래, 그래서 돌고래라.
요렇게. 예, 예, 예.
도래, 또 그래.
자, 준비하세요, 사장님.
뭉기 넘, 뭉기 넘기려고?
준비하세요.
자, 만호가, 먼저.
내 먼저 치라고?
아, 어, 당신이 제일 저거 하니까 멋있게.
제일 고수니까.
날씨가 아주 따끈따끈합니다.
이 번 영비, 삼 번 지태, 사 번 영준이.
아, 깨버려. 아이, 깨지 마, 깨지 마.
당신 삼 번이요.
응?
당신 세 번.
응, 깨지 마, 깨라고.
안 되면 우도 있으면 우도를 해라.
아니, 드라이버를 네가 그거 깨진 게 맞으면은 내 거나, 그러니까 딴 나무 드라이버 가지고 치면 돼.
한번 쳐보고, 뭐 요거만 쳐도
니하고 맞는 걸.
응, 그래, 니 치고 한 빌려줘.
되고.
어, 한 빌려주면 돼.
응.
그래가지고.
그러면 내가 먼저 칠게.
어, 그러냐, 새로 치자.
자, 티셔츠 하세요.
백만짜리다.
음,
똑바로 치면 돼요?
네. 저기 카트 있죠, 사장님? 그거 보고 치세요.
아, 한타 벌타. 좋다. 아, good shot.
아씨, 너무 왼쪽으로 갔다.
약간 말렸습니다. 괜찮습니다, 형님. 괜찮았습니다. 세이브입니다.
나가는데.
아웃에서 in으로 치셨습니다, 지금.
너무 실망하지 마라. 오십 오십.
Good shot! 공이 넘어야 되는데요? 괜찮습니다, 형님. 자, 오늘도 즐거운 라운딩 되십시오. 감사합니다.